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청소년 문화의 두 번째 단원으로서 청소년 문화에 대해서 윤리적 평가를 해보는 해피도덕 중이 열여섯 번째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청소년 문화에 대해서 평가할 때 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청소년 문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있었죠. 그것들의 장단점을 살펴보면서 어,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억이 날지 모르겠는데 청소년 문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뭐였는지 기억나나요? 먼저 대중문화가 있었죠. 아, 그 다음 디지털 기기, 그 다음 입시, 또래 집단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러한 요인들에 대해서 각각 어, 윤리적 평가를 한번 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맨 처음으로 대중문화가 있었습니다. 아, 뭐 티비, 영화, 어, 그다음 노래, 뭐 게임 이런 등등등이 있겠지만 있겠죠. 어, 먼저 장점으로는, 대중문화의 장점으로는 억압된 일상에서 벗어날 수 있어서 긴장도 해소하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 이런 게 되겠죠. 하지만 단점도 있죠. 대중문화는 아무래도 어, 상업성, 어, 이익이 되는 쪽으로 발전을 하게 돼 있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폭력성이나 또 성을 상품화하는 선정성 이런 것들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영향을 받다 보면 어, 물질 만능주의적인 어떤 그런 생각, 감각적인 쾌락주의적인 생각, 아, 그런 데에 빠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 에, 걱정되는 측면이 될 수 있겠죠. 두 번째 요인으로서 디지털 기기가 있었습니다. 아, 스마트폰 이런 기기들 요즘 학생들이 거의 손에서 떼지를 않고 있죠. 이 디지털 기기는 장점은 새로운 문화를 창조한다. 아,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인간관계라든지 여가 활용이라든지 정보 공유라든지 어, 여러 가지 어, 발달되고 있죠. 하지만 거기에 지나치게 몰입하다 보니까 중독이 될 수 있다. 아, 또 인간관계에는 소홀히 할 수 있다. 뭐든지 기계 속에서만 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사람과의 만남에서는 좀 어, 소홀할 수 있다. 이런 단점들이 있겠습니다. 실제로는 청소년들한테는 아무래도 입시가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어, 공부를 함으로써 자기 삶의 목표를 어, 실현하고 꿈을 이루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 현실에서는 입시 경쟁이 너무나 치열하기 때문에 그런 치열한 경쟁과 압박 때문에 참 많은 어, 부작용들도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저번 시간에 배웠지만 여러 가지 비행 문화가 어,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 어, 청소년 자살률 증가라든지 이런 어, 좀 안타까운 상황도 벌어지기도 하죠.
자, 네 번째 마지막으로 또래 집단의 에, 영향이 청소년 문화에 에, 크게 나타난다, 나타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장점으로는 또래 집단이 소속감을 주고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주죠. 하지만 역으로 잘못, 잘못된 집단 행동으로 인해서 저 학교 폭력이 어, 일어난다든지, 그렇죠? 어, 그 다음에 뭐 왕따가 일어난다든지 이런 어떤 잘못된 어, 집단 행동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각각의 요인들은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청소년 문화를 비판적으로 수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어, 수용할 것이 아니라 잘못된 것은 잘못됐구나 정확하게 알고, 또 주체적으로 또 누군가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대중매체를 무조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체가 돼서 어, 이것은 내가 선택하고 이것은 하지 말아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주체적으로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청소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